자, 다섯 번째 이론, 기울기라는 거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 자, 함수 뭐라고?
Y는 Y는 fx.
Y는 fx. 그 다음에 1차 함수 뭐라고?
Y는 ax 더하기 b.
ax 더하기 b.
Y는 ax 더하기 b인데 이 a가 사실은 기울기라는 애야. 기울기.
기울기요?
지금 아직까지 몰라도 돼. 아, 기울기라는 애구나, a가.
이름 같아.
다음에 b는 y 절편이야. Y 절편 조금 전에 배웠는데, 그지? Y 절편 어떻게 구한다더라?
X.
X에다 0
X에 0 넣으면 돼. 여기 0 넣어봐. 여기 0 넣으니까 b만 남지?
A가 아닌 0 플러스 b.
그러니까 0 플러스 b니까 b만 남지?
네.
Y 절편 맞잖아.
오.
내 말 이해됐지?
네.
그래서 이 b가 y 절편 역할, a가 기울기 역할. 되겠지? 우리 지금 배우는 게 점점점 많아진다는 거 뭐야? 제일 처음에 함수 뭔지 배웠고 1차 함수가 뭔지 배웠는데 1차 함수에서 a와 b가 뭔지까지 배운 거야.
오.
여기까지 일단 이해되죠?
네.
여기에서 y 절편은 이미 마스터했지 방금.
네.
기울기를 배우러 갑니다. 기울기. 자, 기울기는 우리가 한글을 알잖아. 기울어진 정도란 뜻 아니야?
네, 맞아요.
되겠지? 만약에 이렇게 생긴 애가 있고 이렇게 생긴 애가 있다면은 얘가 만약에 산이라고 해봐, 산.
등산.
등산할 때 이렇게 산이라고 생각해봐.
오.
그럼 이렇게 올라가는 것보다 이렇게 올라가는 게 훨씬 가파르잖아.
네.
더 힘들 거잖아. 그래서 이거는 기울기가 크다라고 얘기하는 거야.
네. 오.
기울기가 작다라고 얘기하는 거라고.
오.
내 말 여기까지 이해됐어? 근데 이 기울기를 어떻게 구할 거냐면 봐봐.
네.
얘가 요만큼 걸어갔을 때 요만큼밖에 안 올라가고 얘는 요만큼 갔는데 이렇게나 많이 올라가는 거거든? 맞지?
네.
아, 가로에 대한 세로의 비율이구나. 이거는 다시 다시 가로에 대한 세로의 비율이구나. 여기까지 이해됐어?
네.
근데 우리 수학에서 가로를 x축이라고 말하지.
네.
세로를 y축이라고 말하잖아?
네.
일어나? 그 뭐 볼펜으로 뭐 아이언맨이야 뭐야 뭐 하는 거야? 앞에 봐, 정신 차려. 자, 가로에 대한 세로의 비율이잖아. 그래서 가로를 x라고 보통 하죠.
네.
세로를 y라고 하잖아.
네.
그렇지? 근데 이만큼 늘어났지. 늘어났잖아.
네.
늘어났잖아. 그래서 여기를 x의 증가량이라고 해. 조금 어려운 말이 나온다, 그지? x의 증가량. 그냥 늘어났다는 얘기야. Y의 증가량이라고 해. 여기까지 됐습니까? 돼? 그래서 기울기는 x의 증가량 분의 y의 증가량이라는 걸로 계산해. 아직까지 말이 어렵다, 그지? 근데 x의 증가량 분의 y의 증가량.
네.
우리 한번 다 복습해볼까? 함수가 뭐라고? Y는 fx.
Y는 fx.
1차 함수 뭐라고? Y는 ax 플러스 b.
플러스 b.
근데 거기에서 y는 ax 플러스 b에서 a가 뭐라고?
기울기.
기울기. B가 뭐라고?
그 y.
Y 절편.
Y
근데 y 절편 어떻게 구한다고? X에 0 넣으면 된다고. 기울기 어떻게 구한다고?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Y의 증가.
이렇게 점점점 앞에 거를 복습하면서 점점점 늘려나가면 돼.
알겠지? 이렇게 하다 보면 어느 순간 다 알게 될 거야. 여기까지 됐죠? 그래서 기울기는 아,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구나. 여기까지 됐죠? 바로 갑니다.
네.
자, 만약에 표가 이렇게 주어져 있어. 함수의 표가 주어져 있어. 마이너스 1, x죠, 얘가.
네.
X가 지금 1 증가했고 1 증가했고 1 증가했고 이렇게 1씩 증가하고 있잖아.
네.
그렇지? 근데 여기는 y가 2씩 증가하고 있지.
2씩 증가해요.
그럼 x의 증가량이 1이죠.
네.
Y의 증가량이 2죠.
네.
근데 기울기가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라고 했잖아.
네.
그러니까 1분의 2 한마디로 2가 되는 거야.
2분의 1. 5.
이해됐어? 한 번 더 해볼게. 요번에는 한 칸씩 가기 싫어서 두 칸을 갔어. 두 칸. 두 칸 가면 한 번에 2 늘어났죠.
네.
두 칸 가봐. 얼마 늘어났어?
4.
4 늘어났지. 2분의 4네?
2.
똑같이 2 나오네? 아, 뭘로 해도 똑같이 나오는구나, 기울기가. 이게 무슨 말이냐면 봐봐. 이렇게 돼 있는 거에서 이거분의 이걸 하든 이거분의 이걸 하든 이거분의 이걸 하든 전부 기울기가 똑같다는 얘기야. 한 직선 위에서는. 이해됩니까? 일로 와봐. 이거분의 이거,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계속 기울기가 똑같이 나온다. 따라왔나?
네.
이렇게 되는 겁니다.